다이소에 갔는데 고양이 인형을 팔더라고요. 고양이를 줬는데 고양이들이 별로 안 갖고 놀길래 뭐야, 제가 이렇게 데코로 쓰고 있습니다. 계속 떨어진다. 안되겠다. 이제 집에 컵밥도 얼마 안 남았어요. 컵밥을 또 새로 사야 되는데 이번에 무슨 맛을 사야 될까 고민입니다. 이번에는 라면도 좀 섞어서 먹으려고요. 육개장도 한 박스 사다 놔야겠어. 컵밥만 먹으니까 물립니다.
땅을 접어 달리며.
오랜만에 석궁이나 써볼까요? 아, 자기장 극암이네요. 자기장을 어떻게 나가냐. 브라보로 갈 게 아니라 아예 자기장과 가까운 방향으로 가야겠어요. 위쪽에서 계속 소리가 나니까 올라가 봅시다. 멀지 않거든요, 지금.
Nope.
멈춰라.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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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저 못 잡겠다. 일단 저 친구가 아까 밑에 집을 쬐죠? 저 밑에 집을 확인을 해볼 거예요.
아, 되게 가까운 거리잖아. 야, 이건 잡겠다. 이건 솔직히 잡겠다, 진짜. 아, 좀 가만히 있어. 제발 친구야. 밑에 놈이 이겼네. 나이스. 2kill 떴죠? 단발 단발. 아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트님 어서오세요. 가하가하. 아파. 아트님 팔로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혹시 제가 아까 잡는 거 보셨나요? 방금 오셨다고요? 그럼 못 보셨겠네. 아, 잘 쏴. 일단 이 친구 아이템을 적어주죠. 큰일 났다. 아트님은 들어오셔서 팔로우만 해주시고 사라지셨다. 팔로우 천사였던 것일까? 컬이 이쪽에 항상 차가 하나 젠되는 게 있었는데 없네요. 누가 끌고 갔거나 원래 없었거나. 그래도 일단 다음 자기장 들어가면은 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구상 없이 못 갈 것 같은데. 제발 여기 뭐라도 있어라. 구상 개꿀. 자, 자기장이 줄고 있으니까 그냥 파이난 쪽으로 붙을게요. 그래야지 구상 사용할 시간이라도 있지. 살았다 살았다. 일단 in했고요. 파인 안에 남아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좀만 버텨줍시다. 이거 미리 가 있어야 돼. 자기장아 제발.
자, 숨죽이고 있겠습니다. 분명 근데 다음 자기장은 건너가야 될 건데. 싸우고 있을 때 빨리 갑시다. 앞에. 아, 나 체력. 자기장 스쳐 죽는다. 하하! 총알에 스쳐도 죽는 거지. <laughs> 내 수준에서 나쁘지 않았다.